어느 날 아침에 제 카톡으로 멤버가 이러이러한데 어떠냐라고 하시는 거예요. 갑자기 멤버가 이러이러한데 어떠냐는 거야. 재밌겠네요. 화이팅 하세요. 뭐 이런 느낌으로 끝났는데 기타가 저래요. 헤드폰이 고장났잖아요. 이게 고장났어요. 위에 있는 거 이거거든요. 이거 구매처가 세라자드란 말이야. 동선 보니까 세라자드에 택시 타고 내려가지고 6분 7분 걸어가면 딱 마이야르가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들려서 수리하고 하루 만에 다 해야죠. 원래는 머리도 깎으려고 했어요. 근데 조금 늦게 일어나가지고 머리는 못 깎고 6시 한 20분쯤에 수리를 딱 맡기고 7시에 오라고 해가지고 일찍 가면 안 될 것 같아서 근처 이제 스타벅스 갔거든요. 갔더니 그 7시 대기 파티가 몇 명 있더라고요. 거기서 현재 씨랑 잔디님이랑 김민기 씨를 봤어요. 카페에서. 김민기 씨는 맨날 보는 얼굴이야 그런가 보다 하고 지나갔고, 현재 씨랑 잔디 씨랑 잔디 씨 친구 스트리머분 같이 이렇게 넷이서 마시면서 잡담 좀 했죠. 사실 제가 뭔가 대화를 리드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몇몇 모임에서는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스몰 토크 막 했지. 막 얘기하는데 현재 씨가 왜 이렇게 리액션이 좋지? 뭔가 그 비즈니스 <laughs> 리액션이라고 하나? 뭔가 딱 뱉으면 탁탁 잘 튀어나와. 그래서 막 얘기하고 7시 돼가지고 들어갔어. 자리가 정해져 있거든요. 그 말하면 테이블 안내해주거든요. 강승현이요 했는데, 아 강퀴님 어서오세요 이러는 거야. 전 조금 창피했지만 네. 앉아보니까 내 정면에 훈이, 내 오른쪽에 캡틴잭, 캡틴잭 정면에 매드라이프, 롤 악귀들 자리가 있었어요 원래는. 근데 밥 먹었는데 음식 사진은 제가 안 찍었거든요. 그건 좀 미안합니다. 음식 사진 찍었어야 하는데 찍어서 보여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안 찍었어요. 원래 그런 거는 배우자한테 찍어서 보여주지 않습니까? 근데 저는 네, 없어서 발상 자체가 글로 안 갔어요. 다른 사람들이 올렸을 거야. 다른 사람들 거 보세요. 예. 근데 볶음밥이 졸라 맛있어요. 볶음밥이 진짜 맛있더라고. 파스타는 파스타 맛이었고 뭐 스테이크도 스테이크 맛이었는데 볶음밥이 진짜 맛있었어요. 내가 먹어본 볶음밥 중에 손가락이 하나 들 정도로 쌀이 볶아진 그 정도가 기가 막히더라고. 약간 쌀이 씹는 맛이 좋던데? 볶음밥 너무 맛있게 먹어서 아 되게 만족하게 배 두드리고 이제 쉬고 있다가, 제가 또 중학교 때 드로잉 좀 배웠거든요. 제가 또 미술학원 1년 다닌 경험이 있기 때문에. 여기가 키친, 이건 이제 대문이에요. 대문. 여기가 있고요. 잘 그리죠? 여기가 이제 축구단 모임, 배도라지 축구단 자동문이에요. 여기가 이제 스트리머들 이렇게 돼 있어요. 전 여기였죠? 여기가 방장 자리 대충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서 이제 롤붕이들과 밥 먹고 있었죠. 밥 다 먹고 나니까 여기에 이제 보이지 않는 벽이 있어요. 여기요. 아무래도 여기서 이제 분위기가 달라요. 여기는 약간 형님들 모인 곳. 여기는 다 저보다 아저씨, 아니 저보다 형님들이 앉아 계신 곳이에요. 집박이 형이나 뭐 철수 형, 당군 형, 심저씨, 주펄님 이런 분들 모인 곳이고, 여기가 이제 일반 스트리머분들. 일반 스트리머들이 웃긴 것 같다. 아무튼 여기가 옥냥이가 막내인 곳이에요. 아무래도 저런 모임 때에는 혼자 동떨어진 사람이 꼭 탈출을 시도합니다.
제가 회식 자리 많이 다닌 건 아니지만 꼭 그렇더라고요. 어느 순간 옥냥이가 쪼르르 나와. 막 인사해. 근데 나 너무 놀란 건 옥냥이가 메라랑 캡잭인가? 안면이 없대. 롤붕이들이랑 안면이 아예 없대. 그래가지고 아 진짜 얘기 좀 하고, 여기 이제 네클릿이랑 효니님, 젤리, 러너, 꽃비님 이런 분들 계셨거든요. 던님도 여기 있었어요. 여기서 내가 옥냥이랑 같이 쪼르르 이쪽으로 이동해가지고 88 얘기 좀 하고, 그러다 보니까 새봄추가 왔는데, 새봄추 오기 전에 얘기 좀 하다가 이쪽 형님들도 인사를 하긴 해야 되잖아요, 그죠? 형님들한테 우리가 단신으로 가기에는 뭔가 좀 부담스럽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옥냥 찬스를 얻어서 옥냥아 그럼 네가 소개시켜줘라 해가지고 쪼르르르 가가지고 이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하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와서 막 이제 얘기 좀 했죠. 옥냥이가 이제 먼저, 예, 옥냥이가 먼저 옴. 그러니까 어느 순간 훈이는 원래 애가 인싸에다가 저기 축구 모임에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어느 순간 훈이는 저 안에서 놀고 있었어. 어느 순간 봤더니 훈이는 우리 자리가 아니라 축구단 가운데 가가지고 놀고 있었어. 아무튼 슈퍼 인싸예요. 그러고 있다가 현재 씨랑 그 누가 자리 딱 비운 사이에 우리가 먹었죠. 나 안고 새봄추 안고 88애들 대충 모여가지고 다 꺼져. 여기 우리 자리야. 우리가 점거를 했죠, 88 애들이. 그러다가 이제 러너가 왔어. 러너는 89인데 솔직히 애아빠라 그런지 동생 같지 않아요. 사실 우리 입장에서 인생 선배예요. <laughs> 그래서 막 이것저것 물어봐. 결혼은 어떠냐 뭐 이러면서 우리가 이제 인생 후배로서의 <laughs> 질문 타임을 가져. 그렇게 놀다가 이제 이 뒤쪽 테이블 되게 큰 테이블 있었는데 이쪽 테이블에 계신 분들이 종합 유튜버라고 해야 되나? 게임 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이것저것 브이로그 찍는 분도 계시고 여기 이쪽에 약간 좀 유튜버 분들이 모여 계셨어. 근데 이분들 중에 몇몇 분 이제 가시는 거야. 나가실 준비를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나 슬슬 이제 8시 한 반쯤? 내가 원래 여기서 주위 친구들에게 질문을 좀 했어요. 야, 이거 우리 공짜로 밥 먹으러 왔는데 당연히 나는 식대가 카메라에 얼굴 비추는 건 줄 알았다 얘기를 했거든. 근데 카메라가 여기 안 도는 거예요, 여기 중간중간에. 그러니까 여기 키친에만 카메라가 돌고 여기 테이블에 안 돌고 있는 거야, 카메라가. 그래가지고 그러면 진짜 뭐 없나? 근데 그런 거 같대. 애들끼리 뭐 없나 본데. 그래가지고 그래?
88 애들 다 갔다고?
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몇몇 분이 가시는 거야.
네. 퀴 갔어? 네, 제가 마지막 아니 잠깐만.
그래서 나 아, 먹고 가면 되는 건가 보다.
아 퀴쌤 너는 어떻게 해 빌어먹을.
가나보다 하고 이제 민기가 이제, 아, 정확히 민기가 뭐 선동질 했다기보다는 젤리는 인사를 하고 와서, 젤리는 약간 꼰대 코스프레를 하는 애새끼라서 자기가 어른스럽게 행동하는 데에는 굉장히 큰 관심을 보이지만 남들이 그런 행동을 취하는 건 관심을 가지지 않나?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? 꼰대스러움을 지향하지만 상당히 애새끼스러운 되게 특이한 캐릭터거든요. 그러니까 자기가 화분을 줬고 인사를 끝마친 시점에서 내 할 일은 끝났다 이거라서 그 다음 2차적인 발상은 되지 않아. 나는 할 일 다 했다 이거야. 근데 이제 거기서 나랑 민기는 사람들이 가니까 가는가 보다 하고 가는 건데 가면서 뭔가 이상하긴 했죠. 이대로 가도 되는 건가? 근데 일단은 뭐 가자고 하니까, 예, 가다가 제 주변 친구 중에 한 명이 너 어디 갔냐 이러는 거야. 나 먹고 가고 있지 이랬더니 너 찾던데 이러는 거.
아, 이게 생각해보니까 인사 타임을 안 가진 거는, 그러니까 나는 여기 축구단 모임분들만 왔다 갔다 하면서 끝나는 줄 알았거든. 이렇게 이렇게 실제로 8시 중간까지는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많이 했어요. 그러니까 여기가 끝나고 이제 이게 될 차례였나 봐요. 아, 이게 없는 줄 알았지. 그죠? 앞타임 이분들이 6시 반 타임이고 우리가 7시 타임이었거든요. 이분들이 이제 먼저 하고 그런 거였나 봐. 근데 이쪽 분들 몇몇이 가시길래 나는 가는 건가 보다 한 거였어요. 근데 뭐 저를 되게 찾았다고 하시더라고.
갔어? 네, 제가 마지막 생존자입니다.
아니 잠깐만.
그래가지고 돌아갔죠. 아, 예의가 아닌 것 같다. 인사는 하긴 해야지. 밥이 실제로 맛있었기 때문에. 하다못해 밥이 <laughs> 맛이 없었다면은 아, 뭐 근데 밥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. 맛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는데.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우리 88년생 중에 누구 한 명이 굉장히 사회성이 바르고 사려가 깊은 친구가 있었다면은 다들 인사했냐라고 한마디 정도는 나눌 수 있었을 텐데, 그 누구도 그런 얘기를 한마디도 하지 않은, 한시라도 빨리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을 하는 우리 쓰레기 같은 친구들의 최악의 세대가 벌인 일이죠. 사실 뭐 저는 이제 개인이라서 제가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, 그래서 사람을 부리는 김민기 씨 같은 입장에서는 이러시면 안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조금 저는 들었지만, 네, 저야 뭐 제 밑에 부하 직원도 없고 이제 그런 걸 놓치면 안 되겠지만 100번 양보해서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은 들 수도 있지만 뭐 그럴 수도 있죠. 뭐 그렇게 이제 모임이 끝났고, 아, 딱 갔는데 유튜브 썸네일로 <laughs> 보시던 분들이 많더라고요. 제가 관심 분야가 아닌 경우 유튜브를 자주 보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다 그 유튜브 썸네일, 뭐 커뮤니티에 올라오는 짤들 그걸로 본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, 기대하지도 않았는데 본 사람 중에는 이제 이창석 씨가 계셨죠. 아직 1년 남았대요. 뭐 자기는 아직도 1년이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벌써 1년이라는 생각이 살짝, 그죠? 벌써 1년밖에 안 남았대요. 존내 빠르지 않습니까? 아무튼 이렇게 됐고, 참 저는 이상해요. 축구도 안 하고 딱히 배도라지 연관된 건 없지만 축구단에 제가 와우 길드 들어가 있는데, 한참 제가 레벨업 하고 있는데 길드 채팅에서 승빠님인가 누가 건담 얘기였나 뭐 했어. 내가 보면서 아, 이 불쌍한 중생들에게 진짜를 알려줘야겠다는 생각이 잠깐 들었거든요. 그게 잘못된 판단이죠. 그러면 안 됐는데, 아, 이 사람들에게 진짜 이번 분기 최고의 작품을 알려줘야겠다. 승빠님 혹시 보치더라 보셨냐고 했는데 얘기는 들어봤는데 어디서 봐야 되는지 모르겠다는 거야. 아, 그거 한국에서 좀 보기 힘든데 네이버 시리즈온 가면 있다. 그래서 아, 자기가 한번 보겠대. 난 이제 의뢰 이제 하는 얘기인 줄 알았지. 원래 그런 거 본다고 하고 안 보는 사람 되게 많거든요. 이제 그 다음부터 갑자기 이제 포니의 어떤 프로필 사진과 주변 행동들이 뭔가 변하기 시작하고, 승빠님도 이제 관심사가 좀 바뀌었죠. 그 영상도 올리면 안 됐어. 기타 사는 영상도 올리면 안 됐어요. 이제 그거를 보시더니 악기에 관심 있냐, 악기 해보니까 재밌다. 개인적으로 인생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다. 악기 한번 다뤄보는 거. 그렇구나 하고 넘어갔어요. 어느 날 아침에 제 카톡으로 멤버가 이러이러한데 어떠냐라고 하시는 거예요. 갑자기 후진기어도 안 넣고 중립기어도 안 넣고 갑자기 멤버가 이러이러한데 어떠냐는 거야. 재밌겠네요. 저는 안 들어가는 줄 알았죠. 화이팅 하세요 뭐 이런 느낌으로 끝났는데 기타가 저래요.
저는 이제 당연히 이제 코로나 끝나고 밥 한 끼 하자 느낌인 줄 알아서 아 저도 하면 재밌겠네요. 예. 와 밴드 재밌겠다. 넘어갔어요. 근데 갑자기 영상을 이제 찍으시고 올해 계획에 말씀을 하시더니 그렇게 됐죠. 그러니까 저 멤버도 뭐 한다면은 이제 중년 더락, 그쵸, 회원분들 중에 이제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 30대, 40대 뭐 이런 분들이 모여서 이제 하는 줄 알았는데 초단님, 여푸님, 승빠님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그 모임의 단위가 갑자기 높낮이가 높아진 느낌이 확 들더라고요. 저야 뭐 재밌으면 뭐든 오케이지만 사실 이번 연도 제가 하는 게 없잖아요, 그죠? 아니 뭐 거절을 못한다기보다는 솔직히 재미는 있을 것 같아. 왜냐면 인생이라는 게 다양한 경험 해보는 게 재밌잖아요, 일단. 그죠? 근데 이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그 악기를 연주한다는 게 흔히 오는 기회겠습니까, 그죠?
난 강퀴가 행복하길 바랐지만 미소녀들이랑 밴드할 정도로 바라진 않았어.
에이, 근데 그 너무 또 이쁘신 분들 옆에 있으면은 저도 힘듭니다. 제가 힘들어요.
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した。